예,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룩이라는 말과 안식이라는 말, 그리고 참쉼이 무엇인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식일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봉독한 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날입니다. 육 일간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칠 일 되는 날 쉬셨어요. 그래서 우리들 보고도 어, 일주일간 열심히 일하고 쉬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칠 일째 되는 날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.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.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원칙이요, 꼭 지켜야 될 분부입니다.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분부고 명령이고 규례고 규범이라 할지라도 어, 융통성은 있는 거예요. 융통성은. 안식일에는 가능하면 쉬어야 됩니다. 가능하면. 일부러 안 쉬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. 그리스도인들에게는. 그러나 피치 못할 일이 있을 때, 내가 없으면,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 있을 때는 안식일이라도 할 수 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. 그런데 옛날 유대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였습니다. 그래서 안식일법을 만들었어요. 좋은 의미에서 만들었겠죠. 아, 하나님이 육 일까지는 열심히 일하고 일의 날은 쉬라 하셨으니 우리가 그 쉬는 원칙을 만드는 게 합당하다. 그래서 그 법대로 우리가 잘 지키자. 뭐 좋은 의미로 그랬을 거랍니다. 그랬을 겁니다.
뭐 안식일법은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필요 이상의 일까지도 세세하게 기록했다 그래요. 뭐 발걸음은 몇 발걸음 이상 걸으면 안 되고, 우리가 지고 갈 짐은 몇 킬로 이상 되면 안 되고, 저는 그런 게 <laughs> 쓸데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까지도 세밀하게 정해놓고 거기에 부합이 안 되는 사람들은 정죄하고 자꾸 심판하는 그런 태도를 가졌었습니다. 그래서 안식일법을 만들었는데 그 법에 저촉되면 그냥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문제를 삼아서 처벌을 했지요. 말씀드린 대로 융통성이 있어야 돼요. 특별한 경우에는 안식일이라도 해야 합니다. 오늘도 안식일이죠? 안식일. 그러니까 주일, 안식일은 뭐, 뭐 토요일이라고 그러는데 전 그런 건 뭐 잘 모르겠고, 안식일 교인은 안, 그 안식일 날 열심히 예배 드리더라고요. 전 우리는 기독교인이니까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뭐 그러는 것 뿐이지, 저는 안식일이 뭐, 뭐 그렇게 뭐 토요일이다 뭐 이런 거 별로 관심은 없습니다. 오늘도 주일 열심히 수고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죠? 어, 지하철을 타고 온 분들, 지하철 운행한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분들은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일할 수밖에 없어요. 피치 못한 거죠. 기관사, 뭐 등등 역무원 여러분들, 또 버스 운전사 다 안식일이지만 할 수 없이 운전합니다. 저, 저, 안식일을 지킬 수 없습니다. 코로나가 아주 그 엄청났죠? 뭐 의사와 간호사가 쉴 수 없어서 실신 상태가 되고 뭐 생명이 위험한 지경에 빠진 적도 한두 번이 아니라고 뉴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안식일에 불나면은 소방관 안 갑니까? 갑니다. 예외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외에 대해서 자꾸 시비를 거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. 그, 그런 일들을 바리새인들이 했던 것입니다.
안식일은 예수님이 그랬어요. 인자를 위한 날이다. 사람을 위한 날이다. 그러니까 법이라는 것은 지켜야 되지만 그 지키는 이유가 사람을 해하는 것이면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거예요. 사람 위에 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법 위에 사람이 있는. 사람을 살리는 일이면 법을 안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 일을 누가 했죠? 예수님이 하셨어요. 예수님. 꼭 그냥 뭐 그냥 평일에 하셨어도 될 일을 꼭 왜 그랬을까라는 참 장난꾸러기 예수님 같기도 하고 뭐 이런데, 그 참 안식일을 알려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아 그래도 그냥 평일날 하시고 그 안식일에 뭐 해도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지 꼭 왜 그랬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. 다툼의 시작이 안식일법이에요. 예수님과 바리새인들하고. 그래서 그게 이제 비화돼서 결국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받게 되는 거죠, 사실. 뭐 신성모독죄로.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날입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. 육 일간 열심히 수고한 후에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쉬면서 육 일을 위해서 재충전하는 그런 시간이. 근데 교회, 젊을 때 저 교회 생활을 보면은 이게 쉬는 게 없더라고요. 더 고달프더라고요. 주, 주일, 주일이 평일보다. 그래서 월요일 날 뭐 녹초가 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, 그거는 뭐 교회 사정이 그래서 <laughs> 어쩔 수 없이 그랬던 것 같아요. 뭐 교회에 봉사할 사람들도 없고, 특히 이제 젊은 그 청년들이 일은 많이 하면서 소외받고 천대받았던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쨌든 다음 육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가운데 몸과 영을 충분히 쉬게 하는 날이다, 안식일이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연관지어서 그러면 쉼은 뭔가?
말씀드린 대로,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는 뭐 쉼없는 삶을 지속해 왔어요. 쉼없이 달려옵니다. 쉼없이. 시대가 그래요. 쉬면은 뒤떨어지는 것 같고, 내가 뭔가 잃을 것 같고, 내가 잘못될 것, 잘못될 것 같고, 뭐 이런 시대입니다. 아주 첨예한 경쟁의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죠, 우리가. 그러니까 뭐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살아남아야 되는 그런 지경에 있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없는 힘도 짜내어서 일해야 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쉼이라고는 우리가 생각해 볼 여지가 없는 거예요. 조금이라도 마음을 놓고 있으면 금방 뒤처져서 실패자로 전락할까 걱정스러워서 쉴 수가 없어요. 늘 긴장감에 잠도 못 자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예수님은 안 그러셨어요. 우리 한번 그 성경 말씀 찾아봅시다. 아, 짧은 절이니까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제가 읽을게요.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니. 그 위의 절들을 보면은 예수님이 뭐 고되게 일하셨어요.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셨어요. 병든 사람들을 고치고 마음이 허한 사람들을 충분히 채워주셨어요. 뭐 귀신도 쫓아내시고 뭐 하여튼 뭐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그런 바쁜 시간을 사시면서도 쉬셨어요. 오늘 말씀이 그러죠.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니, 아, 기도하셨지 무슨 쉬었어요. 뭐 이렇게 뭐 항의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, 아, 기도하면서 쉬는 거예요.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행복을 느끼며 쉬는 거예요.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충분히 쉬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이롭다라는 거예요.
옛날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. 그 이민자들은 쉬는 시간이 없어요. 왠지 모르게 타국 땅에서 살기 때문에 불안해요. 우리는 한국 땅에서 살면 돈 못 벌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썩 불안하지 않은데, 그 외지, 외국, 특히 미국 땅에서 사는 사람들은 왠지 불안해요. 돈이 없으면 불안하고 일을 안 하면 불안하고. 그 사회가 소비 사회이기 때문에 뭐 금방금방 뭐 벌어도 없어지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벌어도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모을 수 있는 그런 사회 구조이기도 하고, 먹을 게 없으면 뭐 먹거리 달라고 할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. 그렇죠? 뭐 친척들도 있고 이웃들도 있고, 미안하지만 좀 염치불구만 하면 얻어먹을 수 있어요. 근데 거기는 그렇지 않아요. 그런 환경 속에서 어떤 집사님이 그냥 열심히 열심히 일하셨어요. 그냥 간신히 간신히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그 부를 많이 축적하셨어요. 자녀들도 잘 됐어요. 이제 뭐만 받으면 돼요? 효도만 <laughs> 받으면 돼요. 그리고 누리기만 하면 돼. 그런데 웬걸 얼마 살, 살지 못할 사정에 처해 계셨어요. 그 일을 알고 난 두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. 참 안타깝죠. 그분이 쉬지 못해서 잘못했다 뭐 이런 걸 지적하려는 거 아니에요. 안타까운데 그래도 그래도 몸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이기적이라는 마음이 들어도 내 몸을 좀 쉬게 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. 뭐 쉰다는 게 쉽지 않아요. 근데도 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쉬라. 몸도 쉬고 마음도 쉬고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보이는 육체 건강에만 집중해서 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영적인 쉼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.
이 두 가지 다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고 쉬어야 우리가 온전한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건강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. 몸과 마음, 육신과 영혼의 균형 있는 쉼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 인식하시기 바랍니다. 내면의 건강보다는 육신의 건강에만 매달려왔던 그 생활을 이제 버리세요. 어쩌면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의 건강보다는 내면의 영적인 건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육적인 건강에만 치우치게 된다면 잃는 게 너무 커요. 뭘 잃느냐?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교제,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엄청난 그 황홀한 행복을 경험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, 쉬라는 거는요, 여기저기 구경 다니고 놀러 다니고 뭐 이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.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. 옛날에 제가 수련회를 쫓아간 적이 있어요. 아, 비가 엄청 오는 날인데도 가더라고요. 뭐 정해졌기 때문에. 제가 이제 귀국하고 바로 그 해 여름이었어요. 이박 삼 일 동안의 수련회, 그냥 프로그램이 빼곡해요. 새벽부터 뭐 열두 시까지. 이제 마지막 날은 뭐 꼬박 밤을 새는 그런 프로그램이더라고요. 아, 뭐 숨조차 쉴 수가 없더라고요. 수련회. 그 드디어 병이 나가지고 이박 삼 일 동안 그냥 쉬었어요. 가만히 이렇게 누워서. 그게 뭡니까? 그 우리나라의 수련회는 좀 바뀌어야 돼요. 그냥 쉬는 수련회로. 아무것도 안 하는 수련회로. 자기 스타일로 편히 쉬기. 그렇게 하는.
아재 개그라 죄송합니다. 왜 이게 안 나와요? 어디가 안 나오는? 이게 안 돼? 왜 안 되지? 불이 나갔네. 돼요 지금은? 어, 내가 안 켰었나? 켰었는데? 이게 돼야? 이게 되는 거야? 아, 근데 뭐 어디 말했는지 뭐 모르겠네. <laughs> 농담하다가 말이 끊겼네요. 피멍, 피멍. 그래서 그런 쉼을 쉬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과 교제하는, 내 마음을 치유하는, 나, 나의 내면을 회복하는 그런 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여행, 여행 가셔야 돼요. 여기저기 그 좋은 거 많이 보면 좋죠. 근데 그 피곤해요. 그거 말고, 그건 쉼이 아니에요. 그건 여행이지. 그냥 어디 좋은 데 가서 가만히 쉬라는 거예요. 책도 보고 성경도 보고 기도도 하고 또 좋은 그 뭐 여러 가지 음식들도 먹으면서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거죠. 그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. 그냥 육신의 건강에만 매달리고 치우친 사람들은 사실 행복할 수가 없어요. 행복해 보이지만 겉으로는 막 자랑거리가 많아서 뭐 좋아 보이지만 매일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렇게 행복하지 않아요. 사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인색하고 교리적이고 신경질적이고 여유가 없고 너그러움이 없어요. 외적인 거에만 치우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우리들은 내면의 삶의 조화를 위해서 혼자 조용히 고독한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해요. 이 고독이라는 거는 외로움하고는 다른 거예요. 외로운 것은 안 좋은 거예요. 고독이라는 거는 좋은 거예요.
무슨 말씀이냐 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일들을 고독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하나님과의 교제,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기에 유익한 고독을 우리가 자의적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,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런 의미의 안식일이고 그런 의미의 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셨잖아요. 거룩하게. 이거 뭐 상당히 제가 많이 말씀드린 거예요. 거룩이란 무언가? 겉으로 보이는 뭐 엄숙함 뭐 이런 게 거룩함이 아닙니다. 뭐 성직자들 보면은 뭐 저는 거룩해 보이더라고요. 특히 이제 캐도릭 그 사제들을 보면 막 거룩해 보여요. 뭐 반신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차린 모습이 그래서 그런지 뭐 서양 사람들은 더 그래요. 막 털도 막 이만큼 길고 그냥 뭐 이렇게 멋져요. 그 옷도 그냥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옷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우리가 그 보기에 거룩한 거룩은 거룩이 아니다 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크고 훌륭한 일을 한 사람이 거룩하다고 볼 수 없다. 우리는 계속해서 영웅 만들기를 해왔어요. 많은 의도가 거기에 숨겨 있어요. 뭐 정치적인 의도, 또 뭐 크게는 정치적인 의도죠. 영웅을 만드는 거는 사람들을 호도하기 위해서 뭐 다양한 그 목적, 의도를 가지고 영웅을 만들어요. 그런 영웅들이 거룩한 분들이 아니에요. 그럼 누가 거룩하냐? 생활의 달인에 나오는 사람들이 거룩해요. 제가 볼 땐 그래요. 참 거룩하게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수십 년간 한 가지를 하면서 그 달인이 된 거예요. 눈 감고도 할 수 있어요. 어, 막 그냥 대단하더라고요. 난 그렇게 어떻게 그냥 감각으로 다 할 수 있을까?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아서 뭐 이렇게 한 예를 들 수는 없지만 그분들이 마지막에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상당히 공통점이 있어요. 최선을 다하고 그 속에서 즐거움을 경험했다고.
그러니까 평범하지만 성실하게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해서 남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는 일들을 하는 그런 분들이 거룩한 거예요. 뭐 거룩한 게 뭐 별거예요. 어제, 어제 오후에 제가 저 넷플릭스를 봤어요. 요새 큰일 났네. 제가 하루에 한두 편은 꼭 봐요. 그 시간이 너무 <laughs> 많이 들어가는데. 근데 우연히 이제 스포트라이트라는 영화인가? 그게 뭐냐면 이제 보스턴 글로브라는 그 이 보스턴의 신문이 있는데 그, 그 기자들의 그 취재 실화를 영화한 거예요. 뭘 취재했냐면은 신부들의 성적인 문제를 다뤘어요. 아, 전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 정도인가? 뭐. 신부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성인 여자와 관계했을 가능성이 크다. 뭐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속으로 내가 아, 아 그러면 그러려면 그냥 그 독신을 좀 폐지하지. 우리가 막 그 뭐 담배술 막 금하잖아요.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담배술을 해요. 그것도 숨어서. <laughs> 왜냐하면 금지하니까. 아, 그냥 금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처럼, 혹은 뭐, 뭐 독신이 뭔, 뭔 대수라고, 뭔 훌륭한 일이라고 독신을 좀 폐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그 보스턴 지역에 있는 그 신부의 십육 퍼센트가 그 아동 성추행 폭행에 가담했다. 뭐 이런 그 기사를 이 사람들이 취재했더라고요. 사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룩해 보이는 사람이 거룩해 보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좀 아시기 바랍니다. 많은 평인들은 거룩해 보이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위축돼요. 보기만 해도 막 오금이 저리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 그런단 말이에요. 그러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나 거룩해 보이는 사람들이나 똑같다. 제가 과거에 그 학교에 수업할 때 이제 영성의 개념이 뭐냐 이런 얘기를 할 때 뭐 우스갯소리로 그놈이 그놈이다. 그게 그거다. 오십 보 백 보다. 도나 개나. 또 다른 말이 있나? 또 있는데. 그냥 다 엇비슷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기독교 영성의 출발이다. 기독교인으로서 건강하게 사는데 시작이다, 이런 말을 했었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아, 안타깝게도 <laughs> 못 알아듣더라고요. 그게 그게 별게 아니에요. 애들이나 어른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. 네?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뭐 똑같은 사람이고, 뭐 큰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다 사람입니다. 어찌 보면 아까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사람들 뭐 직업적으로 시원찮아요, 사실. 뭐 못 배우고 뭐 중학교도 못 나오고 뭐 초등학교도 간신히 나오거나 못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그분들이 더 거룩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 겉모습으로 볼 때 거룩해 보이는 그 거룩이 거룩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 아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우리가 오늘 말씀에 합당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한 주간 말씀을 의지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삽시다. 기도합니다. 자비하신 주님, 오늘 거룩히 안식일을 지키라라는 말씀을 우리들이 생각하고 나누어 봤습니다. 이 말씀의 참뜻을 마음속에 새기며 일주일 살게 하시고 감사한 하루하루 되게 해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같이 부릅시다.